잠언 십 장 삼십이 절 Proverbs chapter ten verse thirty-two. 의로운 자의 입술은 기쁘게 하는 것을 알지만 악인의 입은 완고함을 말하느니라. 잠언 십일 장 일 절 Proverbs chapter eleven verse one. 속이는 저울은 추, 주께 가증한 것이나 공정한 추는 그의 기쁨이니라. 교만이 오면 수치도 오지만 지혜는 겸손한 자와 더불어 있느니라. 정직한 자들의 온전함은 그들을 인도할 것이나 범죄자들의 패역함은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재물은 진노의 날에 유익하지 않으나 의는 죽음에서 구해내느니라. 완전한 자의 의는 그의 길을 바르게 할 것이나 악인은 자신의 악으로 인하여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들의 의는 그들을 구할 것이나 범죄자들은 자기들의 악에 붙잡히리라. 악한 사람이 죽을 때 그의 기대는 멸망할 것이요 불의한 자들의 소망은 멸망하느니라. 의로운 자는 고난에서 구원되고 악인이 그를 대신하여 오느니라. 위선자는 자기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하나 의인은 지식으로 구원을 받으리라. 의로운 자가 잘되면 성읍이 즐거워하며 악인이 패망하면 외침이 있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존귀하게 되고 악인의 입으로 무너지느니라. 지혜가 없는 자는 자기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사람은 잠잠하느니라. 험담하는 자는 비밀을 누설하나 신실한 영을 가진 자는 말을 숨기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나 의논자가 많으면 안전하니라. 타국인을 위하여 보증을 서는 자는 피해를 당할 것이나 보증서기를 싫어하는 자는 안전하니라. 자애로운 여인은 존귀를 지니며 강한 남자들은 부를 지니, 지니느니라. 자비로운 사람은 자기 혼에 선을 행하나 잔인한 자는 자기 육체에 해를 끼치느니라. 악인은 속이는 일을 하나 의를 뿌리는 자에게는 확실한 상이 있느니라. 의가 생명에 이르는 것 같이 악을 추구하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비뚤어진 마음을 가진 자들은 주께 가증하나 행위가 정직한 자들은 그의 기쁨이니라. 악인은 손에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할 것이나 의로운 자의 씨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에게 분별이 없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로운 자의 소망은 선한 것뿐이나 악인의 기대는 진노니라. 재물은 흩을지라도 늘어나나 지나치게 아끼면 궁핍하게 되느니라. 관대한 자는 풍족하게 되리니 물을 주는 자는 자기 자신도 물을 받게 되리라. 곡식을 움키는 자는 백성들이 저주할 것이나 곡식을 파는 자는 머리 위에는 복이 있으리라. 열심히 선을 찾는 자는 은총을 받으나 악을 찾는 자는 악이 그에게 오리라.
자기의 재물을 신뢰하는 자는 넘어질 것이나 의로운 자는 가지처럼 번성하리라. 자기의 집에 다툼을 일으키는 자는 바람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며 어리석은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로운 자의 열매는 생명의 나무니 혼들을 이겨오는 자는 현명하니라. 보라, 의로운 자도 땅에서 보응을 받게 되리니 악인과 죄인은 훨씬 더하리라. 잠언 십이 장 일 절. Proverbs chapter twelve verse one. 훈계를 사랑하는 자마다 지식을 사랑하나 책망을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한 사람은 주의 은총을 받으나 악을 꾀하는 사람은 주께서 정죄하시리라. 사람이 악으로는 굳게 서지 못할 것이나 의로운 자의 뿌리, 뿌리는 요동치 아니하리라. 현숙한 여인은 남편에게 면류관이나 수치를 끼치는 여인은 그의 뼈를 썩게 함과 같으니라. 의로운 자의 생각들은 옳으나 악인의 조언들은 속이는 것이니라. 악인의 말은 피 흘림을 위하여 숨어 기다리자는 것이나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들을 구할 것이라. 악인은 무너져 내려 더 이상 존재하지 아니하나 의로운 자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자기의 지혜대로 칭찬을 받을 것이나 패역한 사, 마음을 가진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멸시를 받을지라도 종을 거느리는 자는 스스로 존귀한 체하면서도 양식이 부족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로운 사람은 자기의 짐승의 생명을 돌봐주나 악인의 온유한 자비들은 잔인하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빵으로 만족하겠으나 헛된 사람들을 따르는 자는 명철이 없느니라. 악인은 악한 사람들의 이익을 바라나 의로운 자의 뿌리는 열매를 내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죄가로 올무에 걸리나 의인은 고난에서 벗어나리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좋은 것으로 만족하겠으나 사람의 손의 보응은 그에게로 되돌아올 것이라. 잠언 십일 장 삼십 절. 의로운 자의 열매는 생명의 나무니 혼들을 이겨오는 자는 현명하니라. 어떤 사람도 그가 구령자가 아니라면 진실로 현명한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 육신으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기 전에 하신 마지막 일은 자신에게로 한 혼을 이겨오시는 것이었다. 잠언 십일 장 삼십 절이 옳다면 에이디 천칠백 년 이후에 둥, 등장한 대다수의 성경학자들에게는 지혜가 전혀 없다. 그들 대부분은 평생 동안 단 한 명의 혼도 그리스도께로 인도한 적이 없기 때문이다.